이 마을, 저 마을은 너무 특별한 게 없어서 여기로 이사했는데 여기는 어떤 재밌는 건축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한번 봐봐야지. 한번 가봐야지. 아니, 이 검사소를 지나야 되는데 여기 거제도 4시 5분에 여기 암사시 이거 5시 4분, 전남시 4시 19분, 청산시 2시 38분, 거제도 4시 5분, 울릉도 4시 45분, 독도 4시 28분, 인산도 4시 32분. 어이구, 왜 이러고. 네, 안녕하세요. 여기 표, 여권을 가져갔나요? 네, 알게요. 그러면, 확인하게 좀 주시죠. 그렇군요. 여기에서 저기서 이 마을 언제 동안 머물 거죠? 어? 나 여기서 살 건데? 아, 여기서 살 거예요. 마음에 안 들면 나가. 한번 한 달 동안 여기에 살고 재밌으면은 좀 여기서 살게. 그러면 한 달 뒤에 만납시다. 한 달 뒤에 만납시다. 여권 가져가세요. 네. 아니, 뭐냐, 내 티켓이다. 저 아저씨 잘못 말했네. 티켓인데. 티켓. 뭐야, 이 마을이 명물이야, 뭐야? 물어봐야겠다. 저기요, 저기 다리는 뭐예요? 아, 그거는 몇 년 전에 싱크홀이 막 뚫려가지고 주민들이 막 싱크홀이 엄청나요, 여기. 막 사막이랑 붙어있어서 모래가 지반이 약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 근처에 호수도 많던데, 여기 보니까 위성사진으로. 이렇게 보니까 흙이 약해지지.
봐봐, 여기 또 웅덩이랑 가깝잖아. 뭐야, 이거. 이것만 돼 있다는데. 이것만 울타리 돼 있고, 막, 거기에 막, 떨어지면은 막 다치기도 하는 그런 웅덩이가 있다. 막 싱크홀. 아직까지는 뭐 별거 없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냥 평범한 은퇴 정도? 갈수록 좀 더 큰 건물이 나오는데. 아, 여기 시내구나, 여기가. 뭐 아무도 없어, 이 동네는. 이 동네는 인구가 시민이 나까지 합쳐서 5명. 그 시청, 그 직원이랑 그 일자리가 그게 제일 필요해가지고 경찰서도 그냥 내버려두고, 어? 범죄자들, 어? 이쪽으로 다 탈출하고, 어? 지금 관리도 하네. <laughs> 여기 좀 치워야겠다. 어디, 아, 얘네들 좀 치워줘. 내 것도 없는데. 이거 뭐야? 벌써 똥 같은 거 뭐야? 저기들 좀 치워. 아, 여기 왜 이렇게 더러워? 아니, 인구가 정말 이렇게 많다고? 여기는 게 하나도 없네.
학생은 60명이라던데. 학교 하나로 60명. 이건 왜 이래? 아, 신도시인데 결과를 빨리 발표했나봐. 응? 누가 뽑았나, 여기? 여기 아직 대화에 안 됐는데, 여기다 막 예정은 여기다가 주민들 싹 다 직원들이랑 막 이렇게 학생들 막 싹 다 불러. 아, 잠깐만, 학생이 60명이면 부모도 잠깐만, 그러면 설마 숨겨진 사람들이 있다는 건가? 여기로 더 가면 또 마을이 나올지도 몰라. 이쪽에다가 뭐 이렇게 뭐 산사태 났나? 아, 그런 만두 하지. 그런 만두. 그런 마을 있네, 역시. 엄마는 어디서 자? 아, 맞다. 호텔 뽑았지? 호텔 여기 있는데. 그래서 좀 잘. 음, 간편이고.